네, 오늘은 오버워치 피규어를 리뷰해 보겠습니다. 여기 두 여 캐릭터인데요. 메르시하고 파라 캐릭터입니다. 보시다시피 여기 지원 캐릭터라 써있고 여기는 공격을 하는 캐릭터라고 써있네요. 되게 한정판답게 그 ultimate라고 써있습니다. 그리고 하즈브로에서 만들었고 블리자드의 라이센스를 받아서 만들어졌고요. 여기 보면은 new라고 써있죠. 신상품이라고 써있고 49.99달러, 약 50달러라면 환전하면은 한 5, 6만원 정도 합니다. 박스 뒷면 보면은 여기 써있죠. 여기 지원형 캐릭터고 여기는 공격형 캐릭터가 써있고 그 외에도 다른 여러 캐릭터들이 출시되어 있습니다. 보면은 이렇게 두 박스, 두 캐릭터로 묶여져 있는 거는 이렇게 파라하고 메르시가 있고 그 외에는 여기 아나하고 솔저라는 캐릭터 이 두 박스, 이 두 종류가 묶어서 이렇게 판매되고 있고 나머지는 다 솔로로 출시되어 있습니다. 솜브라, 루시우, 리퍼, 트레이서, 라인하르트는 엄청 커요. 그 저희가 전에 리뷰했던 그 헐크보다 더 큽니다. 근데 퀄리티는 좋고 여기 이 가격에 거의 50달러에 같이 팔고 있습니다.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게 괌에서 구입한 거거든요. 우리 국내에서는 전혀 볼 수 없습니다. 그 미 현지에서만 파는 것 같고요. 라인하르트도 같은 가격이고 크기가 상당히 크다. 그리고 퀄리티도 나쁘지 않았어요. 일단 구매한 게 이거 하나이기 때문에 바로 개봉해 보겠습니다. 박스는 다 살펴봤고요. 언박싱 해볼게요. 기존 다른 하즈브로 그 마블 레전드 시리즈랑 비슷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그래도 얼굴 조형이 상당히 잘 나왔고 되게 나머지 루즈들도 잘 나와 있네요. 아, 근데 진짜 잘 나왔다. 이게 와, 되게 잘 나왔네 진짜. 네, 조형이 되게 이쁘게 잘 나왔네요. 여 캐릭터들이 되게 원래 구현하기가 많이 힘든데 되게 이쁘게 잘했어요 진짜. 나도 이거 좀 여러 개 구입할 걸 그랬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치마 같은 부분들은 잘 이제 가동성에 무리 가지 않도록 이렇게 고무 패킹처럼 잘 처리를 했고요. 여기 보면은 2019년에 만들었다고 써있죠. 아주 최신에 만든 거답게 2019년 블리자드에서 만들었다 라고 써 있습니다. 이렇게 진짜 잘 나왔네요. 와, 그 외에 손가락 루즈들이 있고요. 이제 이 메르시의 무기 루즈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공격 효과가 날 수 있게끔 다른 루즈들도 같이 있는데, 공격 효과기보다는 여기 힐링 뭐 그런 이펙트인 것 같아요. 진짜 잘 나왔다. 근데 와, 씨. 마블 레전드하고는 완전 다른 퀄리티인데요? 진짜 잘 나왔네. 너무 잘 나왔다. 게임 하시면 아시겠지만은 얘가 힐링만 하는 게 아니라 공격도 하잖아요. 그래서 여기 이 권총 루즈도 같이 있습니다. 되게 마블 레전드 모으는 사람이라면 되게 탐날 만큼의 루즈들이 풍부하게 들어있네요. 제가 나중에 진짜 가게 되면은 이거 또 살 것 같아요. 저는 이게 지금 선물용이라 제 건 아니지만 제 것까지도 살 걸 그랬다는 후회가 들고 있네요. 와, 날개도 되게 투명 클리어 파츠를 잘 썼고요. 등에 바로 꽂을 수 있게 홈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되게 잘 만들었다. 제가 이거 보통 이렇게 굳이 이렇게 리액션을 하지 않는데 이건 진짜 잘 만들어 갖고 감탄을 안 할 수가 없네요. 이렇게 날개가, 근데 보시면 날개가 뭔가 어렵게 잡혀 있어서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지만 날개 파츠를 어떻게 할지가 되게 고민인데요. 이게 생각보다 잘 빠져갖고 이거는 다시 한번, 이거는 조금 고민을 제가 해봐야 할 것 같네요. 이걸 왠지 이거일 것 같기도 하고, 일단 이거는 날개 파츠는 킵하겠습니다. 그리고 보면 여기 뭔가 오버워치 스탠드 같은 게 들어있는데, 뭔가 이게 그 메르시가 날아다니잖아요. 그래갖고 그거를 구현할 수 있게, 스탠드도 이것도 되게 잘 해놨네. 보면 볼수록 이게 퀄리티에 한번 놀라네요. 일단 오버워치 그 마크가 잘 이쁘게 잘 구현되어 있고 가성비가 너무 좋다. 이렇게 뭐 자연스러운 포징이 할 수 있습니다. 네.
일단 뭐 이렇게만 해놔도 이게 얘가 이 친구가 어떻게 되는지 몰랐는데 뭐 이렇게만 해도 되게 잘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이건 제가 뭔지 모르겠는데 이것 또한 뭔가 이펙트 파츠인 것 같아요. 일단 이 박스에 보면은 날개가 있단 있잖아요. 날개부터 봅시다. 아니면 파라를 뭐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고, 날개가 조금 지금 미흡해서 일단 이게 맞는 것 같은데, 네, 이게 맞는 것 같네요. 네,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진짜 이쁘다. 진짜 잘 만들었다. 여타 코믹스 버전의 마블 피규어도 하즈브로에 이 정도의 퀄리티는 안 나온 것 같은데 가격 대비 상당히 잘 나왔어요. 이게 국내에 따로 뭐 해외 직구 사이트에서 뭐 구매할 수 있으려는지 모르겠는데 오버워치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좀 괜찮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. 보니까 다른 곳에서도 이게 오버워치 상품이 되게 비싸더라고요. 경험상. 뭔지 모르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 네, 대충 해놓기만 해도 뭔가 괜찮다. 바로 그리고 파라 보겠습니다. 파라도 공중전이죠. 이게 아무래도 컨셉이 뭔가 여전사들의 컨셉과 공중전에 특화된 사람들이 캐릭터들을 여기에 묶은 것 같아요. 파라는 되게 완전 무장해돼 있죠. 뭔가 그 메르시에 비해 뭔가 완전 무장된 기분, 그 뭐야 그거고, 파츠들로 많이 위장돼 있고 되게 구현도 상당히 나쁘지 않게 해놨습니다. 보면 눈 파츠도 그래도 아래 되게 원래 여기 분명히 여기 눈에 한번 저기 색칠을 하고 넣었겠지만은 잘 뽑혀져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날개 파츠도 날개 파츠 외에 여기 파라의 무기, 주무기인 블래스터도 같이 있는데요. 보시다시피 여기에 뭐 꽂을 것 같네요. 아닌데? 여기 이렇게 꽂나? 아닌데? 저도 파라를 잘 아, 야, 씨. 여기 꽂을 것 같죠? 누가 봐도. 여기에 뭔가 꽂을 것 같은데, 아, 돼 있네요, 홈이. 아, 잘 만들었다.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와줘서 이게 제가 이것밖에 구매하지 못한 게 좀 한이네요. 근데 이거 이펙트 파츠를 어떻게 뽑을지 잘 모르겠네요. 뭔가 이 방향을 나와야 할 것 같은데, 그죠? 뭐 이런 식으로 방향이 거꾸로 돼 있는 것 같은데, 일단 여기 홈에 파여져 있는 대로 가보겠습니다. 뭐 이런 식인 것 같아요. 이런 식인 거. 잘 아직 안 떼지니까 이게 맞는 것 같네요. 보면 뭔가 뜨는 부분들은 이런 클리어 파츠들을 써서 이 친구 날고 있다는 거를 구현한 것 같습니다. 딱 봐도 여기 홈이 있죠. 이 홈에 맞춰서 날개를 조립합니다. 그러면 딱 소리가 나고 끼워져 있습니다. 네, 아이고. 네. 그리고 이 부분도 나머지 것도 홈에 맞춰서 네. 보시면 여기 숫자가 left라고 써서 A, B라 써서 이게 A, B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꽂으면은 완성.
안타깝게도 여기 둘 다 뭔가 이제 뜰 수 있는 이런 그거를 주면 좋은데 둘 중에 하나만 K 할 것 같고요. 이게 아무래도 이거랑 이거랑 같이 들어있었잖아요. 이 날개 파츠랑. 그래서 메르시보다는 여기 파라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벌렸다 할 수 있는 부분이 이게 하나밖에 없네. 그래서 뭔가 게임 캐릭터답게 좀 비현실적으로 허리가 되게 좁게 나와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나는 모습의 파라를 볼 수 있고 되게 조용히 되게 이쁘게 나왔습니다. 색깔도 때깔도 뭔가 메탈릭하게 잘 유광 처리를 했고요. 보면 이 총도 한번 지워볼까요? 네, 아이고, 제가 여기 제 집이 아니어갖고. 네, 보면 총을 어떻게 줘야 할까? 이게 또 이렇게 건들면 뭔가 부러질 것 같아갖고, 아무리 플라스틱이라고 해도 너무 딱 봐도 이제 손이 이렇게 뭔가 쥘 수 있게끔 한 건데, 전체적으로 이 피규어 아무리 뭐 4살부터 만들 수 있다 하지만 퀄리티도 그렇고 애들이 만지기에는 손상의 위험이 너무 크네요. 뭐 이런 식으로 손가락에 껴줘야 되는데, 네, 뭐 이런 식으로 해봤습니다. 네, 포징은 이 피규어의 주인에게 맡기겠습니다. 이 정도만 해도 대충 조형을 줘도 되게 뭔가 사이버 여전사 같은 뭔가, 예, 오버워치의 캐릭터 대표주자만큼 대표주자처럼 잘 구현이 돼 있어요. 와우, 날개 펴주면 장난 아니게 멋있네. 야, 이거 이게 관건이네. 이게 하이라이트네. 보시면 이렇게, 와, 진짜 멋있다. 근데 이거 잘 뽑았다. 진짜 잘 뽑았네. 와, 씨. 네, 제가 뭐 이 캐릭터를 자주 하는 것도 아니고 이 게임을 뭐 자주 즐기는 건 아닌데 되게 되게 멋있네요. 와, 씨.